우리에게는 자리와 위치가 있습니다. 자리와 위치에 따라 하는 역할이 다르고 그에 따라 신분과 계급이 형성되고 경제력 또한 달라집니다. 그래서 더 높은 자리와 더 높은 신분의 위치에 올라서려고 합니다. 누구나 성공하고 싶은 까닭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사이의 지도자 집에서 서로 윗자리를 고르는 모습을 바라보시며 혼인잔치의 비유를 들어 윗자리에 앉지 말고 끝자리에 가서 앉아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자는 윗자리를 탐하기보다 혼인의 기쁨을 함께 나눠야 합니다. 자신을 초대한 주인에게 감사하며 혼인을 축하해 주는 것이 마땅한 자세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들은 자신이 돋보이는 윗자리만을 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순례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주님의 식탁, 성찬례의 식탁에 앉아 있습니다. 성찬례의 식탁에는 높고 낮은 자리가 없습니다. 성찬례의 자리에서는 누구나 다 자기를 낮추고 자기 자신의 부서진 마음만을 하느님께 드리고 싶어 합니다. 성찬례의 자리에서는 자기의 강함이 아니라 오히려 약함, 나약함을 기꺼이 드러내려 합니다. 내 탓이라고 가슴을 치면서 말합니다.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나의 큰 탓입니다. 성찬례에 참여하는 우리들 모두의 마음에는 단 하나의 소망만이 있을 뿐입니다. 주님의 성찬의 식탁에서 우리는 누구나 다 포도주에 떨어지는 물 한 방울이 되고 싶어 합니다. 성찬례 때 사제는 성작에 포도주를 붓습니다. 그리고 그 포도주 안에 물 한 방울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포도주에 떨어지는 물 한 방울은 더 이상 물이 아닙니다. 포도주에 섞이는 그 순간 물은 포도주로 바뀌게 됩니다. 포도주는 주님의 피이고 물은 우리들의 인성, 우리 자신을 뜻하죠.
포도주로 바뀐 물처럼 그렇게 변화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는 시간이 성찬례의 시간입니다. 성찬의 식탁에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은 교만하고 오만한 이기적인 마음이 부서지고 깨지고 치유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 때문에 성찬례는 은총과 치유의 시간이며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랑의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는 당신의 성찬례가 끊임없이 거행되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이 준비하고 만드시고 거행하시기를 바라는 성찬의 식탁과 바리사이가 준비한 식탁, 세상이 마련한 식탁은 너무도 다릅니다. 바리사이의 식탁에는 권위와 권력, 명예와 탐욕, 욕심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나를 내세우는 이 식탁에서는 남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과 친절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서로 윗자리를 탐내는 그들이 남을 먼저 배려할 줄을 아는 따뜻하고 자비로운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오늘 성찬의 식탁에 앉아 내 인생의, 내 삶의 식탁을 들여다봅니다. 내 식탁이 바리사이의 식탁과 같지는 않은지 물어봅니다. 성찬의 식탁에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우리들의 어머니 거룩한 동정녀 마리아여, 내 삶의 식탁이 주님의 성찬례를 닮은 식탁이 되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고맙습니다. 평화를 빕니다.